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가령 선생님입니다. 토픽 준비반 수업 언제 만들어요? 여러분 문의 많이 주셨는데 지난번 시험에 그리고 그전 시험에도 토픽 준비반을 안 만들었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 102회 토픽 준비반 만들려고 합니다. 시험이 며칠 안 남았는데요. 사실 선생님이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려서. 목소리가 잘안 나왔어요. 아직도 조금 이상하죠? 그렇지만 많이 좋아졌으니까 이번에는 수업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매주 토요일에 할 거예요. 10월 4일부터 11월 15일까지 매주 토요일에 진행을 합니다. 7시부터 8시까지는 중급반, 8시부터 9시까지는 고급반 이렇게 나눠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한의재미 토픽 준비반, 유명한 거 알고 있죠, 여러분? 많은 친구들이 이미 한의재미 토픽 준비반을 통해서 원하는 등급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에는 읽기하고 듣기는 동영상을 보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고 실시간 수업에서 선생님한테 질문이 있으면 질문하면 돼요. 그런데 쓰기를 중심으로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나는 4급만 계속 받았어요. 3급만 계속 받았어요. 5급만 계속 받았어요. 하는 친구들 보면 쓰기 점수 때문에 원하는 등급이 안 나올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토요일에 실시간 수업을 할 때는 쓰기를 중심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듣기하고 읽기는 여러분이 동영상을 보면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만든 자료 그리고 동영상을 볼수 있도록 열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쓰기가 진짜 고민이에요 하는 친구들 그리고 토픽 원하는 급수 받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빨리 신청해 주세요. 바로 다음 주부터 수업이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서둘러서 신청을 해 주셔야 합니다. 신청 링크는 고정 댓글 그리고 더보기란에 넣어 드릴 거예요. 수업료 입금하면 바로 선생님이 그 중급반, 고급반 방에 초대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시간 수업에서 맞나요? 토픽 준비 때문에 걱정 많은 다른 친구들에게도 공유 꼭 해주세요. 같이 공부해서 다 같이 좋은 결과 받자고요. 자, 그럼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실시간 수업에서 만나요. 안녕. 음, 아직 목소리가 조금 이상해요.